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은혜교회 강성환 목사입니다. 복음에 견고한 그리스도인, 여기까지 달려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요즘 시대는 복음을 명확하게 이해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또한 이 복음이 어떻게 삶의 전 영역에 적용되어야 하는지 거기까지 우리가 함께 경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부를 통해서 복음이 내 가정과 또 교회와 일상의 삶에 적용되는 열매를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5과까지 복음의 핵심 원리 잘 함께 공부하셨는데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질문에 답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과에서 죄사함의 복음과 의의 복음 들었습니다. 무엇인지 이해가 되시는지요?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로 이 복음의 핵심을 설명할 수 있으십니까? 또 책 예화 있죠? 이것으로 복음의 두 가지 죄사함과 의의 복음을 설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2과에서는 복음의 두 기둥입니다. 그리스도의 의의 기둥, 그리고 성령이 동행하시는 능력의 기둥을 의지하는 것이고, 일상의 삶에서 이 두 기둥을 우리의 삶의 뿌리로 갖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생활을 하실 때, 또 교회 직장 속에 평생 우리는 죄인으로 발견되지만 그리스도의 의의 기둥 안에 있기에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게 되고, 우리 힘으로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 뜻대로 자녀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배우자와 세상을 섬기는 일에 한계가 있음을 알기 때문에 변화시키시는 능력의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근육이 되셨습니까? 네. 3과에서 율법주의, 죄책감, 그리고 자기 느낌과 감정을 배웠습니다. 좋은 날 밀려오는 율법주의의 공격을 어떻게 복음으로 이기시는지, 나쁜 날 죄책감과 수치심으로 밀려오는 이것을 복음으로 여러분 이겨보셨는지요? 아침부터 밤까지 밀려오는 자기 느낌과 생각과 감정을 스톱하고 스톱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 여러분 삶에 이제 익숙해지셨습니까?
네, 4과 5과. 복음을 경험한 성도는 겸손합니다. 성도의 일생의 삶의 목표, 날마다의 삶의 목표는 겸손의 4가지 원리, 또 평생 훈련해야 되는 5가지 원리를 나누었어요. 겸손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우리가 훈련해야 합니다. 날마다 겸손하는 4가지 방법 대답해 보시지요. 네, 매일마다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묵상하는 삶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공격하는 사단은 쉬지 않잖아요. 눈을 뜨자마자 오늘 하루를 주신 주님을 의지하고 감사로 시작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연료를 채우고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고요. 하루 종일 밀려오는 염려와 근심을 돌보시는 주님께 던지시는 겁니다. 겸손, 매일마다 4가지 훈련하고 연습해 주시고요. 일생 동안 겸손을 훈련하는 5가지 기억나시나요? 모든 사람은 연약한 죄인이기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모든 사람은 일생 동안 죄인이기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심처럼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주님이 우리를 섬겨주시지요. 섬김을 받았기에 우리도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서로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하시지요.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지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각 사람 안에도 성령이 일하십니다. 겸손한 사람은 각 사람 안에 배우자와 자녀와 교회 지체들 안에 성령이 일하시는 증거를 찾아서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다섯 번째, 겸손한 사람은 인생의 평안한 날도 형통한 날도 골짜기도 고통스러운 날도 인생의 어떤 날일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 우리의 삶의 통치자이시고 주권자이신 것을 고백하는 믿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6과입니다. 6과. 성경이 말하는 남성과 여성의 삶이 무엇인지를 배웁니다. 준비되셨어요? 생각하기 126페이지입니다.
오늘날 가정과 결혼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둘러보십시오. 이혼율이 급증하고 있고요. 젊은이들에게는 동거 문화가 팽배해 있고요. 남자와 여자의 성 역할의 혼란이 심각해지고 있는 위기의 시대에 우리 모두는 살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 있다면 구원받은 성도의 가정과 결혼이 세상 사람과 다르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성도들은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가정이 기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기초도 건강한 가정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교회 현장에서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는 건강한 가정을 만나는 일이 정말로 어렵습니다. 사회는요, 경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교회는 대형화되었지만 성경의 원리로 열매를 맺는 가정을 만나기가 어려워요. 곳곳에 신음소리가 많은 가정들을 우리는 봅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그래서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가정이 기초다 구호를 외치고 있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신 원리를 따라서 가정과 결혼을 세우지 못하는 교회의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요, 교회는 성경이 말하는 남자와 여자의 삶이 무엇인지 정규적으로 가르쳐야 됩니다. 또한 교회는 건강한 가정의 모델들이 있어서 영향을 끼쳐야 합니다. 단지 몇 가지 방법론, 프로그램 가지고는 가정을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의 원리로 살아가는 문화를 가진 가정들, 모델이 필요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여성의 삶을 살아주십시오. 남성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이 복음 위에, 말씀 위에 세워진 건강한 가정이 될 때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교회들이 모였을 때 도시를 바꿀 수 있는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중요한 주제를 함께 배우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하와를 한 몸으로 세워서 가정을 이루셨습니다. 가정은, 결혼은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지요. 하나님이 제정하신 제도입니다. 결혼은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인간의 마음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풍습이 아닌 거지요. 오늘날 사탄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대항해서요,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과 결혼을 흔들어 버리고 있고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를 통하여 건강한 가정과 결혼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주제를 함께 배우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말하는 남성의 삶이 무엇인지 여성의 삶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것이 남성의 성숙한 삶이야 여성의 성숙한 삶이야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하셨어요. 성숙한 남성은 여성을 인도하고 공급하며 보호하려는 호의적인 책임의식이 있습니다. 성숙한 여성은 존경할 만한 남성에게서 나오는 힘과 지도력을 지지하고 받아들이면서 길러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공부를 통해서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는 누구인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성의 역할은 무엇인지 확인하고 남성의 역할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하여 배우려고 합니다. 먼저 창세기에 나타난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는 누구입니까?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에 동등한 가치, 평등, 존엄이 동등합니다. 그러나 남자와 여자의 역할은 다릅니다. 창세기 1장 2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남자가 우월하고 여자가 열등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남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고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어요. 남자와 여자는 모두 가치와 존엄성에서 동등하고 평등하고 존귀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의 형상을 똑같이 닮았어요. 하나님은 삼위이시지요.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이십니다. 세 분 하나님은 각각 독립된 인격으로 완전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월하고 성자 하나님이 열등하지 않으시지요. 성령 하나님이 성자보다 계급이 낮은 분이 아니시지요. 세 분 하나님은 모두 동등하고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처럼 남자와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에 서로 동등하고 존귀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얼마나 탁월한 책인지 우리는 놀라야 합니다. 우리나라 200년 전 조선시대만 생각해 보세요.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존중받았고 여자는 열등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수천 년 동안 역사는 뭐라고 말했어요? 남성이 우월하고 여성의 인격은 열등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수천 년 전에 창세기의 성경적인 세계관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으며 동등한 가치이며 존엄성에서 동등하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남자이든 여자이든 흑인이든 백인이든 어떤 직업을 가졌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에 존귀하며 동등한 존재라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그러나 남자와 여자의 역할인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지만 세 분 하나님은 완전한 하나님으로 동등하시지만 역할이 달라요. 그것처럼 남자와 여자도 역할이 다릅니다. 창조 사역 안에서의 세 분 하나님의 역할이 다르셨고요. 구원 사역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의 역할은 다르십니다.
그처럼요, 남편은 가정의 질서에서 아내의 머리가 되는 역할, 책임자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내는 남편과 존엄과 동등하지만 남자를 돕는 배필, 창세기 2장 18절을 보십시오. 남자를 돕는 배필로서 지어졌다. 역할이 다릅니다. 혹시 아내가 남편의 돕는 배필이라고 하니까 기분이 나쁜 분들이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될 것은 돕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누군가의 밑에서 열등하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는 자라 이야기하는 곳이 여러 곳 있습니다. 하나님이 돕는 자이기에 인간인 우리보다 열등한 분이거나 우리에게 종속되어 있다는 뜻이 아니지요. 부모로서 연약한 자녀를 돕고 계시지요. 부모가 자녀보다 열등한가요? 아니에요. 여성이 남편을 돕는 자라 할지라도 열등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날 문화는요, 남성 우월주의와 여성 평등주의의 모습이 문화 속에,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남성의 지배 아래 여성을 학대하고 폭력적인 남성 우월주의는 성경적인 가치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남자와 여자의 역할의 차이를 가볍게 여기면서 남자와 여자가 무조건 평등하다고 주장하는 여성 평등주의도 성경적인 원리가 아님을 이해해야 합니다. 창세기에서 말하는 남성과 여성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귀하고 평등한 존재이며 남자와 여자는 역할이 다르다는 성경의 원리를 우리는 알고 깨달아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렇다면요, 성경적인 아내, 여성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여성의 역할은 두 가지 단어로 설명하겠습니다. 순종과 존경입니다. 이 두 가지 여성의 역할은 여성을 구원하신 주인이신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열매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첫 번째요, 아내는, 여성은 남편에게 순종합니다. 십자가로 구원받은 아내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아내가 해야 하는 첫 번째 역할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성도들 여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에베소서 5장 22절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안에 있는 여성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것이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가르쳤습니다. 여성들에게 복종이라는 단어는 고통스럽지요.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억울한 명령입니다. 그렇다면요, 이 질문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내가 남편에게 왜 순종하라고 하시는가 이지요. 여성 여러분, 남편이 성품이 좋고 부드럽고 친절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남편에게 순종하시나요? 남편이 아내에게 필요한 물질과 자녀 양육비와 충분히 재정적인 능력을 공급해주고, 남편이 아내에게 예의 바르고, 남편이 아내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기 때문에 아내로서 남편에게 순종하나요? 이렇게 순종한다면 그리스도인만이 아니라 불교인도 일반 여자들도 다 남편에게 순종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는 이유를 성경은 무엇이라고 가르치나요? 바울은 에베소서 5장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여성분들에게 질문합니다. 구원받은 여성 아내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이십니까? 여러분 결혼 안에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여러분 가정의 남편을 가정의 인도자로 머리로 세운 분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누가 아내인 당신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명령하셨습니까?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아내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일이 너무도 어렵지만 아내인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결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의 구원자 인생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아내 여러분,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십시오. 이것이 주 안에서 마땅합니다. 그래서요, 구원받은 아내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남편이 성품이나 행동이 순전할 만큼 좋은 사람이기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아내의 구원을 위해 일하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이 남자를 남편으로, 여러분 아내의 머리로, 가정의 인도자로 세우셨기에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저의 경험입니다. 제가 저를 보아도, 남자인 제가 저 자신을 보아도 저는 형편없는 남자입니다. 성격이 연약합니다. 초라한 내 모습을 봅니다. 내가 내 모습을 볼 때 나 자신에게 실망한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삶을 적나라하게 보는 아내가 나를 보고 내가 행하는 행동과 성품을 보고 아내가 나에게 순종하는 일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여성분들에게 부탁합니다. 남편에게 순종하려면 부족한 남편에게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직 여러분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이 순종은 아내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 아내에게 주신 명령이고 열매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내 여러분, 남편을 존경하는 일입니다. 남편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이기에 가정의 머리의 위치에 세워졌기에 존경이 필요해요. 에베소서 5장 33절에 바울은 아내 여러분, 남편을 존경해 주십시오. 이것은 창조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세워주신 창조의 원리를 인정하기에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여성 여러분에게 순종보다 더 어려운 일이지요. 존중이, 존경이. 남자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여러 명의 남자들에게 당신은 아내로부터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으세요? 존경한다는 말을 듣고 싶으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10명 중에 9명 이상, 거의 대부분이 사랑보다 존경이라는 단어를 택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남자는요, 하나님의 창조를 따라 머리로 세워졌기 때문에 날마다 아내의 존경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해도 될까요? 남편이 사는 공기는 아내의 존경입니다. 만일 가정에서요, 남편이 아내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하면 가정의 공기는 탁해지는 것입니다. 남편은 숨이 막히고 힘들어할 것입니다. 남편은요, 아내의 존경이 없으면 마음이 고통스럽고 나를 존경해주는 다른 대상을 찾아갈 위험이 있어요. 여성들은 날마다 싸움이 있을 것입니다. 부족하고 보이는 죄인인 남편, 환경들이 눈에 보일 때 여러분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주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남편에게 순종과 존경이라는 믿음으로 순종과 존경이라는 화장품을 매일매일 여러분 삶에, 여성의 삶에 바르신다면 부족한 남편들인 가정에서 춤을 추면서 행복을 누리면서 이 결혼의 현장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해 갈 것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있는 이 두 가지 역할인 순종과 존경이라는 이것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신 주인이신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교제 속에서 맺어지는 열매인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여성의 열매가 가득함으로 여러분 가정에 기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